옥씨부인전 12화 여러분 다들 보셨죠? 오늘도 숨을 멎게 하는 감동적인 장면들이 이어졌습니다. 위태로운 상황 속에서도 빛났던 두 사람의 사랑, 그리고 앞으로 닥쳐올 갈등과 시련의 예고편까지 마음을 쥐락펴락하는 이야기 속으로 다시 들어가 볼까요? 이번 화에서도 천승휘와 옥태영의 사랑은 너무나 애틋했습니다. 특히 천승휘가 사라진 줄 알고 채통도 잊은 채 버선발로 뛰어나오는 옥태영의 모습은 애절했는데요. 그녀의 마음이 화면 밖으로 전해지는 것처럼 절절했습니다. 그녀가 천승휘를 부르며 눈가에 눈물이 맺히던 장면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깊은 공감을 자아냈습니다. 또 하나 빼놓을 수 없는 장면은 남편 등에 업혀 청수현의 밤거리를 거니는 순간이었는데요. 청수현의 달빛 아래에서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는 두 사람의 모습은 너무나 사랑스럽고 따뜻했습니다. 그런 두 사람의 행복이 화면을 가득 채울 때마다 저도 모르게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꽃밭 장면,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시선, 그리고 달콤한 입맞춤. 이 장면은 단연 옥씨부인전 12화의 하이라이트였죠. 보는 이들 모두가 설레는 마음으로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했을 겁니다. 어쩜 이렇게 설렘 가득한 순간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꽃길만 걷게 하고 싶은 시청자들의 바람과는 달리 그녀의 과거는 끝내 그녀를 따라다니며 그녀를 시험에 들게 합니다. 새로 부임한 현감이 옥태영의 옛 주인 김낙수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그녀의 가슴은 얼어붙었습니다. 그를 다시 마주한 순간 옥태영의 손 떨리고 마는 장면 모두 숨죽이지 않으셨나요? 옥태영의 신분이 노비였다는 사실이 드러날 위기, 그녀는 양반가의 부인으로서의 지위를 잃을 위기에 처했어요. 이미 구덕이, 그러니까 옥태영이 과거 노비였다는 사실은 시청자들이 모두 알고 있는데요. 1화부터 드러난 진실이기 때문에 완전히 숨기고 살 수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 사실이 언제, 어떤 방식으로 터져 나오느냐가 앞으로 전개될 이야기의 중요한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그녀의 과거를 폭로하려는 소야 씨의 음모와 이를 막으려는 천승휘의 움직임이 본격적으로 부딪히면서 새로운 국면이 펼쳐지겠죠. 심지어 박준기와 김낙수는 의금부와 연이 닿은 옥태영을 자신의 이익에 이용하려는 장면이 나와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구덕이가 옥태영으로 김낙수를 직접 대면하는 장면도 예고되어 조마조마하네요. 소야 씨 역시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온 마을을 뒤흔들며 옥태영의 과거를 폭로하려 할 거예요. 그녀는 가짜입니다. 모두 속고 있는 거예요. 라고 외치는 예고편이 나와서 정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에요. 성질머리 대단한 아씨가 구덕이를 괴롭힐 장면을 상상하니 벌써부터 화가 치밀어 오르네요. 똥소혜의 오명을 벗기 위해 정말 최선을 다해 구덕이를 괴롭힐 것으로 보여요. 그녀의 오만함과 냉소적인 태도는 보는 이들로 하여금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끼게 하거든요.
시청자들이 이런 장면에 분노를 느끼는 이유는 단순히 주인공에 대한 애정 때문만은 아닙니다. 구덕이는 끊임없는 노력으로 자신의 삶을 개척해온 상징적인 인물입니다. 그녀가 괴롭힘을 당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정적 공감을 일으키고 나아가 그녀가 이를 극복하는 장면에서 강렬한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할 것입니다. 그동안 옥태영은 외집으로 일하며 자신의 지혜와 노력으로 마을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을 주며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그녀는 단순히 생계를 위해 일하는 데 그치지 않고 억울한 일을 당한 이들을 돕고 때로는 양반의 곳간을 열어 굶주린 백성들에게 쌀을 나누어주며 정의로운 삶을 살아왔어요. 노비 신분임을 들키더라도 그녀는 마을 사람들에게는 은인이자 의지할 수 있는 존재는 없어지지 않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녀의 과거가 드러난다고 해도 사람들이 모두 그녀를 외면하지는 않을 거라는 희망이 있습니다. 천승휘와 만석이가 과거 극단 공연을 기획했던 경험을 살려 마을 사람들을 설득하는 모습이 등장했습니다. 이번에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김낙수와 박준기, 소야 씨의 음모를 무너뜨리기 위한 대규모 가짜 연극 작전이 예고되어 긴장과 기대를 동시에 자아냈습니다. 이건 제 생각인데요. 천승휘가 과거 별시에서 장원급제를 하며 썼던 글이 뭔가 큰 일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당시 그는 매관매직으로 관직을 사고파는 부패한 관료들을 척결하고 수탈로 고통받는 백성들을 위해 양반의 재산을 나누자는 혁신적인 제안을 했었죠. 이 글은 임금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결국 천승휘에게 비밀 임무를 맡기는 시나리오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과정에서 천승휘는 김낙수와 박준기가 연결된 더 큰 음모를 발견하게 될 거고, 김낙수의 재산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추적하기 시작하는 이야기도 상상해 볼 수 있겠네요. 그게 아니라면 장원급제에서 한양으로 떠난 성도겸이 암행어사가 되어 나타나는 것도 상상해 봅니다. 어떤 수를 써서라도 옥태영과 천승휘 꽃길만 걷게 해주고 싶거든요. 한편 12화에 삿갓을 쓰고 등장한 인물의 이야기에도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청나라에서 온 진짜 성윤겸일까요? 아니면 구덕이의 아버지일까요? 도대체 이 둘은 어디 있을까요? 옥씨 가문의 큰 어른이신 할머니, 옥태영이 살려준 해금, 누구라도 좋으니 새로운 등장인물이 뿅하고 나타나 이야기를 흥미진진하게 만들기를 기대해봅니다. 다른 이야기인데요. 옥태영은 정말 대단한 인물입니다. 시동생도 장원급제를, 남편도 장원급제를 시킨 그녀. 능력과 지혜, 사랑까지 모든 것을 갖춘 사람이죠. 만약 그녀가 노비로 태어나지 않았다면 당시 사회에서 신여성으로 불리며 이름을 떨쳤을 거라는 생각이 들곤 하는데요.
성윤겸의 장원급제 소식에 온 식구가 좋아하던 모습에서 저도 같이 미소를 지었답니다. 사실 장원급제한 천승휘가 선물로 초야를 언급했던 장면은 시청자들의 설렘을 냈는데요. 이번 예고편에서도 초야를 기대하게 만드는 장면이 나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옥태영이 회임을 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추측이 조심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두 사람은 숱한 시련 속에서도 서로를 믿고 의지하며 사랑을 지켜왔기에 새로운 생명을 맞이한다는 전개는 그들의 사랑이 완전히 꽃피우는 상징이 될 것입니다. 이들이 부모로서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며 겪을 희망과 설렘은 시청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겨줄 것입니다. 다들 그냥 게으르게, 그냥 아이 낳고, 그냥 바가지 긁고, 그렇게 평범하게 살게 해주세요라며 기원할 정도니까요. 만약 옥태영이 회임하게 된다면 그녀와 천승휘의 사랑이 새로운 단계로 나아가는 상징적인 사건이 될 것인데요. 두 사람의 이야기가 단순히 개인적인 사랑에 그치지 않고 새로운 생명이라는 희망과 미래로 확장되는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줄 수 있을 것이거든요. 쌍둥이면 더 좋고요. 이렇게 모두 행복한 순간만 있기를 바라며 단순한 멜로를 넘어서 진실과 거짓, 사랑과 희생, 그리고 용기와 지혜를 모두 아우르는 풍성한 이야기를 보여주는 옥씨부인전 다음 화가 기대됩니다.